이렇게 시작하는 시구가 시가 있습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 그대 노저오. 이 시 아십니까? 예, 그 김동명 시인의 내 마음은이라고 하는 시인데요. 한국에서 학교를 다닌 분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시구입니다. 왜 그렇죠? 국어 시간에 비유법, 특히 은유를 배울 때 필수로 나오는 예문이 바로 이 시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시구는 알지만 시인도 모르고 시의 제목도 모르고 시 전체도 모른다는 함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 시간, 약간 감성적인 이 시간에 제가 이 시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시인가? 내 마음은 호수요 그대 저 노저오. 나는 그대의 흰 그림자를 안고 옷같이 그대의 배전에 부서지리다. 내 마음은 촛불이요 그대 저 문을 닫아주오. 나는 그대의 비단 옷자리, 옷자락에 떨며 고요히 최후의 한 방울도 남김없이 타오리라. 내 마음은 나그네요 그대 피리를 불어주오. 나는 달 아래에 귀를 기울이며 호젓이 나의 밤을 새이오리다. 내 마음은 낙엽이요 잠깐 그대의 품에 머무르게 하오. 이제 바람이 일면 나는 또 나그네같이 외로이 그대를 떠나리다. 아멘 할 뻔 하셨죠? 예. 어, 제가 그 이 시를 뭐 잘 모르지만 굉장히 서정적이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뭔가 잠잠해지기도 하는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시를 비유법 가운데 은유법을 알기 위해서만 쓴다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제가 왜 이 아침에 이 시를 이렇게 읽어드렸을까요? 바로 비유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비유라고 하는 방법을 참 많이 사용하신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셨는데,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로 가르칠 때에 비유라고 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잘 정리할 건 예수님이 사용하시는 비유와 앞에 읽었던 그 시에 나오는 비유법은 다르다, 아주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을 조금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비유라고 번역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 말은 짧은 이야기, 속담, 어떤 우화, 일화 이런 이야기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를 잘 생각해 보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라고 하는 짧은 문구도 있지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와 같이 아주 긴 이야기를 통하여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는 국어책의 비유와 다르다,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예수님의 비유는 진리를 담고 있고 이 진리로 인하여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수요 예배 때 제가 설교를 할 때마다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공관복음 안에 비유가 참 많이 나오지만 누가복음 안에 있는 비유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과연 이 비유 안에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치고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니까 우리가 비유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지를 먼저 설명하고 나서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비유의 말씀을 살펴보려면 두 가지를 주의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배경을 살피는 것입니다. 비유의 의미를 찾을 때 가장 큰 실수를 범하는 게 뭐냐면 그냥 예수님의 그 비유만 떼어다가 그 의미를 찾으려고 할 때 큰 실수를 범한다라는 거예요. 마치 자동차에서 운전대만 떼다가 이렇게 운전대를 놓고 과연 이게 어떤 건가라고 논의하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이것이 장식품인지 바퀴인지 아니면 운동기구인지 아무리 논의를 해봐야 소용이 없죠. 운전대는 어디에 둬야 합니까? 자동차에 둬야 그 기능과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하신 이유도 반드시 그 비유를 하셔야만 했던 질문이나 배경이나 문맥 아니면 상황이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일 대일 대응을 피하라라는 겁니다. 비유 안에는 참 많은 요소들이 있겠죠. 그런데 각각의 요소들을 모든 의미들을 찾아서 연결하려고 할 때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같은 경우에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강도는 사탄이고 강도 만난 사람은 인간이고 제사장과 레위인은 세상의 종교, 사마리아인은 예수님, 여관주인은 성령님과 같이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주 은혜로운 해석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말씀하고는 조금 거리가 떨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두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배경을 살펴라. 두 번째는요, 일 대일 대응을 피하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아주 잘 이해하고 은혜를 누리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오늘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의 배경은 한 바리새인, 그의 이름이 시몬인 걸 알겠죠. 시몬이 예수님을 그분의 그 식사 자리에 초대한 상황이 이 비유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한 바리새인 남자가 그 예수님을 초대하고 초대했죠. 그러니까 바리새인이라고 해서 꼭 나쁜 사람들, 예수님을 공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잘 대답했던 바리새인들도 있었고 오늘처럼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하는 바리새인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들의 저의가 무엇인지는 조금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의 초대에 응하셔서 그의 집에 들어가서 앉으셨습니다. 여기에서 앉으셨다라고 되어 있는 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는 모양이 아니라 당시의 문화로 기대어 앉는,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앉는 형상입니다. 우리 자주 소파에 앉아 있는 그 모양새 있잖아요. 예수님이 지금 그런 모양새로 다들 이렇게 기대어 앉아서 잔치에 참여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이 식사의 자리가 일반적인 식사가 아니라 잔치, 아주 큰 잔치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단지 예수님이 그렇게 기대어 앉은 것만 봐도 이 잔치가 크다, 그리고 잔치다, 연회다라는 것을 짐작하죠. 그래서 이 여인도 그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식사라면 문을 닫아놨겠지만 잔치이기 때문에 문은 열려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기대어 앉은 그 잔치의 자리에 예수님이 참여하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그 집에 들어오게 되죠. 그 여인은 어떤 여인입니까? 죄인인 여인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냥 죄인이 아니라 동네에서 죄인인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그 여인을 보면 누구나 죄인, 저 여자는 죄인이야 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은 죄가 성적인 죄, 도덕적인 죄라는 것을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단지 동네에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다고 저 사람 죄인이야, 우리 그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누가 봐도 법, 율법에 따라서 부정하고 더러운 죄를 지은, 성적인 죄를 지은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여인이 그러한 부끄러움, 동네 창피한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들어온 건 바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 배경 안에 참 묘한 대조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한 남자가 있어요. 그 사람은 그 당시에 명망 있는 그룹 중에 하나인 바리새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예수님을 초대하여서 잔치를 벌일 만큼 경제적으로도 부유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겠죠. 이 반대편에 누가 있습니까? 한 여인이 있죠. 그 여인은 동네에서 죄인이라고 불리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지금 이 이야기의 배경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조는 나중에 예수님의 비유 안에서 또 똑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때 여, 이 여인은 예수님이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곳에 오면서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는 이 옥합이 참 귀하다라는 것에 관심이 참 많지만 이 본문을 읽어보면 값비싼 아니면 귀한이라는 표현이 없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이 옥합의 가치가 초점이 아니라 이 여인의 행동이 초점이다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올 때 어떤 모습으로 왔습니까? 이미 오기 전부터 울면서 예수님께 찾아왔죠. 예수님이 이렇게 옆으로 기대어 앉으셨기 때문에 이 여인이 와서 예수님의 발에 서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냥 앉아 있으면 참 여인이 엎드려 오기가 곤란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옆으로 누워 있었기 때문에 여인은 그 옆에 서서 눈물을 흘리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우리 성경에서 적시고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셨다라는 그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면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있다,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이 우는 건 단지 닭똥 같은 눈물을 몇 방울 흘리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는 것처럼 그 눈물에서 콸콸콸 눈물이 지금 쏟아져서 예수님의 발 전체를 적시고 있는 거죠. 왜? 여러분, 왜 여인은 예수님에게 와서 그렇게 폭포수 같은 눈물을 흘리고 있을까요? 이 질문이 참 이 본문 안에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여인은 왜 울고 있을까라는 거예요. 이 여인은 자기, 머리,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그리고 그 향유를 깨뜨려 그 발에 붓습니다. 이런 여인의 행동을 보고 그 모습을 바라보던 이 바리새인 남자 시몬이 속으로 생각하죠. 삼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장 삼십구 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그가 지금 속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가 생각하는 건 이런 거예요. 나는 예수님이 선지자인 줄 알았는데 선지자가 아닌가 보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이 여인이 죄인인 걸 단박에 알아챘을 텐데, 이 부정한 여인이 자신의 몸을 만지는 걸 내버려 두지 않았을 텐데, 당연히 이 여인이 하는 걸 막았을 텐데, 그가 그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속으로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 생각을 알고 계셨죠. 그래서 그의 이름을 부릅니다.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이 시몬은 속마음과 다르게 예수님께 공손하게 답하죠. 선생님, 말씀하소서. 겉으로 보면 굉장히 공손한 것 같아요. 이것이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신 배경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대조가 나타나죠. 이 여인은 죄인입니다. 다른 한 남자는 이 죄인인 여자가 하는 행동을 못마땅해 하죠. 그리고 왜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막지 않으시는가? 지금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질문이 있죠. 여인은 왜 울었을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왜 그 여인을 막지 않았을까? 이 두 가지의 질문이 오늘 비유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배경이 이해가 되시죠? 한 남자, 한 여자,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 배경 안에서 예수님은 왜 이 비유로 말씀하셨는가? 예수님의 비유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아주 단순하죠. 두 명의 빚진 자가 있습니다. 한 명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한 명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 일 데나리온이 일용직 근로자의 하루 일당이니까 대충 십만 원이라고 본다면 한 사람은 오천만 원을 빚졌고 한 사람은 오백만 원을 빚진 그런 상황이에요. 둘 다 빚을 졌죠. 또 둘 다 빚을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빚을 갚을 능력이 없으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면 땅을 팔아야 돼요. 자신이 그 조상으로부터 받은 기업의 땅을 팔아야 그들이 빚을 갚을 수 있어요. 그래도 빚을 갚을 능력이 없으면 자신의 자식들을 종으로 팔아야 됩니다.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 자기 자신을 종으로 팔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빚을 갚을 능력이 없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결국 자신을 종으로 팔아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자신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빚을 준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탕감시켜줘요. 그의 땅을 팔도록 하지도 않고 그 자신을 종으로 팔도록 하지 않고 그 빚을 모두 다 없애버립니다. 이 비유 자체가 참 일반적이지 않은 놀라운 상황이죠. 사람들이 참 그 비유 자체로 놀랐을 거예요. 아니, 땅을 팔게 하고 종으로 팔아서 돈을 가져야지 어떻게 빚을 탕감시킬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자, 여러분, 누가 더 그 빚준 자를 사랑하게 될까요? 더 많이 빚진 자겠죠. 더 많이 탕감받은 자겠죠. 우리도 그럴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오백만 원을 빚져서 아예 안 갚아도 돼 그러면 아, 너무 고맙죠. 그런데 우리가 오천만 원을 빚졌는데 아, 안 갚아도 돼 그러면 아, 평생의 은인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 바리새인도 똑같이 생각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합니다. 네 판단이 옳다. 네 말이 맞다. 이 비유 자체도 이 바리새인이 이해했던 것 같아요. 아, 더 많이 용서받은 자, 더 많이 탕감한 자가 더 많이 사랑하는구나. 이 비유의 의미를 깨달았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의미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제 이 비유를 설명하실 때 어떻게 행동하시냐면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의도가 보이세요? 예수님 뭐 하려고 하시죠? 지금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지금부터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너에게 이 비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그 비유의 의미를 설명할 때에 바로 이 여인이 한 행동, 내가 그것을 너에게 설명하겠다라고 그 여인을 돌아보시고 시몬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배경에 등장했던 남자와 여자가 다시 전면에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똑같이 그 두 사람의 행동을 비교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먼저 이 남자가 한 행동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들어올 때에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습니다. 환영한다라는 의미로 입맞추지도 않았죠. 예수님의 머리에 당시의 가정에나 다 있었던 감람유, 올리브유도 붓지 않았습니다.
이런 남자의 행동은 굉장히 무례하고 때로는 손님에게 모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은 사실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 아무 말씀도 안 하셨던 거죠. 여인은 어떻게 행동했죠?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고 그 발에 입 맞추고 그 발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게 아니고 가장 낮고 낮은 천한 발에, 예수님의 발에 그 모든 걸 부어드렸죠. 여러분, 왜 그 여인이 그렇게 폭포수 같은 눈물을 흘리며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렸을까요? 더 많이 용서받았기 때문이죠. 그 여인이 더 많은 것을 탕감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된 겁니다. 그 여인은 그 모든 사람이 알 만큼 자신이 죄인인 것도 알았고 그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인 것도 알았고 그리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용서받았기에 그 온전한 사랑을 다 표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인이 왜 울었는가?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여인이 왜 울었는가? 예수님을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이 구절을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자, 다시 보세요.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 왜냐하면 그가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비유의 내용과 뒤바뀌었죠. 그렇죠? 이 비유는 뭐예요? 많이 사랑, 많이, 용서, 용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많이 사랑한다라고 했는데 사십칠 절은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많이 용서받았다 이렇게 설명하시죠. 여러분, 거기에서 이는 왜냐하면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단어는 원래 이런 이유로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되죠. 내 죄가 많이 사하여졌다. 그런 이유로 네가 많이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 비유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다시 한번 그 여인의 상황과 행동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여인은 먼저 죄 용서를 받았고 그 용서 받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그 사랑을 표현한 겁니다. 오십 절에도 이렇게 말하셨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 안에 믿음이 있었다라고 예수님께서 확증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인이 흘린 눈물은 회개와 회심의 눈물이었고 감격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 때문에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바리새인 시몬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잔치에 모셨지만 그 대접은 형편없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예의도 갖추지 않았었던 거죠. 여러분, 그것은 바리새인 시몬이 적게 용서받은 자이기 때문일까요?
제가 처음에 비유에 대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일 대일 대응을 피하라. 그러니까 바리새인 시몬이 적게 용서받은 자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비유는 뭘 말씀하시죠? 더 많이 용서받은 자가 더 많이 사랑한다. 여러분, 이 말을 바꾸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깨닫는 자가 더 많이 사랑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아는 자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런 의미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입니다. 스스로 의인이라 여기는 자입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는 이 종교적인 특권이 당연한 것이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선민이 마땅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런 거 나하고 상관이 없는 그런 자였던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이 바리새인도 용서받아야 될 죄인입니다. 이도 예수님을 만나서 유일한 구원자, 유일하게 죄 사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 아닙니까? 그러나 바리새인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렇게 푸대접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비유를 통하여 한 남자와 한 여인의 대조를 통하여 용서받은 자, 은혜를 아는 자, 그들의 삶이, 그들의 행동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죄가 적은 자가 아니라 자신이 용서받은 죄가 얼마나 큰지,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지 못하는 자입니다. 스스로 죄 없다 여기는 아주 어리석은 죄인이죠. 그러나 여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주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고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합당한 반응을 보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이죠? 더 많이 사랑하는 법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은 무엇일까요? 그 은혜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어떤 자였는지, 우리가 진 빚이 어떤 빚이었는지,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던 그런 상황들이 어떤 것인지 아는 자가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냉랭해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누리고 있고 우리가 받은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냉랭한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시몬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죄인 이 한 여인 같은 사람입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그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하고 감격하고 우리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더 많이 섬기고 헌신하고, 사실 돌이켜보면 내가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한 것 같지만 주님께 더 많은 사랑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 우리 주님이 베푼 은혜를 아는 것입니다.